안녕하세요, 블랙맘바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물건은 G&G사의 ARP9입니다. 그리고 제가 현장에서 게임 때, 그저께 야간전 게임 때 현장에서 바로 구입한 거라 박스랑 순정 소형기가 없습니다. 순정 소형기가 불대지 소형기 스타일인데 짧은 바렐에 사용하면 되게 시끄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소형기인데, 그거는 나중에 따로 받기도 했고 박스랑은 따로 받기도 했고 그렇습니다. 일단은 외관을 보시면 레일은 이게 몇 인치지? 레일은 일단 센치로 하면 12cm 정도 됩니다. 120mm죠. 그리고 이너 배럴 길이와 거의 동일합니다. 이너 배럴이 이게 125mm 정도 됐던 것 같은데 거의 별 차이가 없죠. 그 앞에는 순정 소형기 대신 제가 칼라 파트로 같이 사용하려고 오토 트레이서에 메탈릭 블루로 제가 도색을 했고요. 그리고 레일도 상당히 광택이나 이런 게 상당히 깔끔합니다. 마감이 이런 게 상당히 깔끔하고요. 이게 화면에 어떻게 잡힐지 모르겠는데 딱 보면 컬러만 보더라도, 컬러 느낌만 보더라도 레일이 딱 이쁘다고 느껴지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너 배럴 길이가 한 125mm 정도 되는데 그 길이에 비해서 사거리나 집탄이 굉장히 잘 나오는 편입니다. 물론 순정 이너 배럴이 이게 알루미늄, 저가형 알루미늄이라 해야 되나, 보통 우리 국내에서 사용하시는, 국내에서 판매되는 제품에 들어가 있는 이너 배럴이 알루미늄인데 토이스타나 이런 전동건이나 코킹건에 들어가는 그런 알루미늄 재질입니다. 그래서 썩 좋은 편은 아닌데 그걸 감안하더라도 집탄이나 사거리가 굉장히 잘 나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성능이고요. 일단은 이너 배럴은 제가 따로 주문 길이가 딱 맞는 게 잘 찾지를 못해서 아직은 찾고는 있는데 그래도 최대한 이너 배럴은 빨리 교체해 줄 생각이고요. 그리고 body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광학은 동광의 모델이고요. 왼쪽에는 select가 있는데 안전과 단발 연사로 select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탄창 몸치가 직각으로 일반 M4와 거의 비슷한 삽탄 방식이죠. 그냥 쭉 밀어주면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그냥 쭉 밀어주면 이렇게 딱딱하면서 탄창이 결합이 되는데, 요거는 M4 거의 비슷합니다. 동일하고요. 단지 탄창 제거를 할 때 요 몸치를 앞으로 눌러주시면 요 살짝 떨어지는 느낌이 나는데 그때 당겨주시면 이렇게 제거가 되고요. 다시 넣어주시고, 근데 아쉬운 거는 이게 순정 탄창이 한 50발, 60발이 조금 안 되는 걸로 아는데 한 8, 90발 정도만 돼도 노멀 탄창을 좀 많이 사서 그렇게 사용하고 싶은데 탄창수가 조금 아쉬워서 지금 드럼 탄창을 사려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거 거의 흡사한 동일한 사이즈의 미니 제품이 있는데, 클래식 아미사의 요런 같은 디자인의 제품이 있는데, 고기 탄창이 호환이 되면 아직 확인을 못 해봤는데 고기 탄창이 호환이 되면 그쪽 탄창을 사서 사용해 볼 생각입니다. 트리거는 사용해보니까 요 거의 직각에 가까운 손가락이 걸리는 부분이 완전 직각은 아닙니다. 미세하게 이 화면으로는 조금 직각으로 보일 것 같은데 완전 직각이 아니고 미세하게 라운드가 있습니다. 살짝 미세하게 라운드가 있는데, 이게 일반적으로 라운드가 많이 진 트리거보다는 조금 단발 광클 할 때, 단발 광클 할 때는 조금 유리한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에는 전형적인 PDW stock이죠. 개인적으로 제가 요런 그전에는 요런 PDW 스타일을 제가 썩 좋아하진 않습니다. 뭐 성능이나 디자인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스톡이 견적할 때 되게 불편해요. 요 짧은 게. 그래서 제가 요거를 일반 M4류 스톡을 교체할 수 있으면 그렇게 교체해서 CTR stock을 달까, 아니면 여기 덧대서 견착을 좀 안정적이게 시킬 수 있는 그런 부품을 구하거나 만들까 싶기도 합니다. 일단은 그거는 고민 중이고요. 밑에 누르고 그냥 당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요거는 스톡에 보시면 스톡 끝에 보시면 요거 몸치가 하나 있는데 요거 누르고 옆으로 제끼시면 이렇게 배터리 수납 공간이 나옵니다. 근데 다시 반대로 이렇게 눌러서 닫으시면 배터리 수납이 완료가 되는 거죠. 장전반은 양쪽에서 당겨도 다 작동이 되는 양손잡이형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당기면 호흡 조절 장치는 이렇게 더스트 커버를 열어서 호흡 조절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호흡 조절하시면 되고 더스트 커버입니다. 자, 안에 세팅은 제가 하지 않고 원래 일본 주인분께서 세팅을 많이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성능적인 면에서는 제가 충분히 옆에서 봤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거기 때문에 두 말 하지 않고 구입한 물건입니다. 기본적으로 GNG사 전자기박이고요. 제가 게임에서 사용을 해봤는데도 일부러 조금 트러블 생기는 느낌으로 단발을 좀 많이 써봤어요. 그런데 전혀 재미나 뭐 트러블이 생긴다는 느낌이 없습니다. 그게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일단은 바디는 폴리머? 일단은 재질은 바디 일부는 폴리머고요. 일부는 메탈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레일은 메탈이고요. 상부가 폴리머 같네요. 하부가 메탈 재질일 것 같고, 9mm를 좋아하시거나 SMC류를 좋아하시는 분이면 요거 굉장히 GNG사 ARP9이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단지 아쉬운 거에 이게 국내는 아직 판매가 안 돼요. 판매가 안 되는 게 단지 아쉬운데, 조금 해외 구매가 어려우시거나 조금 기다리는 거 불편하시는 분은 조금 아쉬울 수 있는 상황인데, 만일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거나 아니면 혼자 해고를 하실 수 있는 분한테는 굉장히 추천드릴 만한 제품입니다. 이상 블랙 맘바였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